네, 디지털 전문가 조코디입니다. AppSheet sample을 분석을 해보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To Do List, 아주 간단한 형태의 앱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어, 카테고리별로 조직화된 어, 해야 될 일들을 어, 리스트를 하는 그런 앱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사용법은 사용자별로 어, and 그리고 simple mobile view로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relationship을 한번 보면은 아주 심플합니다. 카테고리가 있고 카테고리는 지금 personal, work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자, To do는 여러 가지 것들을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별로 볼 수 있는 어, view가 이렇게 있네요. Personal, work에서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는 어, 그런 앱이 되겠습니다. 자, 데이터 구조도 카테고리가 있고, 자, 카테고리도 그냥 텍스트 형태만 되어 있고요. To do 해야 되는 일, 뭐 reference model로 카테고리 연결해 놓은 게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파일, 뭐 status, 뭐 이렇게 해서 어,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자, view를 한번 보시면은 view도 좀 심플할 것 같죠. 테이블 형태로 지금 되어 있고요. 어, 중간에 뭐 ascending 방식으로 group by로 해서 카테고리별로 해서 되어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뭐 나머지는 특별한 것은 없고요. 자, 칼렌더도 보면 칼렌더는 어, 칼렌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자, 해서 이제 그 형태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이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아, 아주 옛날 데이터들이 들어가 있어서 아마 이천이십일 년도로 가야지 나타날 것 같은데, 예, 여기 막 이렇게 나타나네요. 예. 자, 액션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Mark as done. 이것은 어, To do에서 어, status가 done으로 어, column을 바꿔주는 것이 되겠고요. 뭐 조건 컨디션이 있고 이 정도 있습니다. 자, 포맷 룰을 보면은 done으로 되었을 때는 지금 어, text format에서 strikethrough, 그러니까 취소선으로 해서 하는 거 하나가 있고, 어, 자동화는 오토메이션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진 어, To do가 되겠습니다.